이제 저작권으로부터 자유로운 수업 자료를 마음껏 만드시면 됩니다. 선생님들 수업 자료나 각종 업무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이미지나 글씨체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내가 사용하는 자료가 저작권으로부터 자유로운지 항상 궁금할 때가 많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작권으로부터 자유로운 교육 자료를 만들기 위하여 다양한 자료를 활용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씨체, 무료 폰트를 사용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무료 폰트를 이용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프로그램을 설치하지 않고 원하는 글씨체만 다운받는 편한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눈누라고 검색을 하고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눈누 사이트는 무료 폰트를 직접 제공하진 않지만 다양한 무료 폰트들을 한 곳에 모아 사용자가 필요한 글씨체만 다운받을 수 있도록 링크를 연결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상단에 추천 폰트나 모든 폰트에 들어가면 선생님들이 원하는 폰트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길거리나 인터넷에서 본 예쁜 글씨체가 궁금한 경우에는 무슨 폰트 메뉴를 이용하여 글씨체를 물어보고 다른 사용자가 이 글씨체 이름을 찾아주기도 합니다. 저는 추천 폰트에 있는 글씨체 중에서 한컴 울주 반구대 암각화체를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누 사이트에서는 글씨체를 다운받기 전에 내가 원하는 글자를 입력하면 실제로 해당 폰트로 어떻게 표현되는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해당 폰트가 마음에 든다면 해당 폰트 제목을 눌러서 폰트에 들어갑니다. 하단에 라이선스 본문 내용과 라이선스 요약표가 있습니다. 반드시 이 내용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측 상단에 다운로드 페이지로 이동하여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눈누 사이트는 직접 폰트 파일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링크만 연결해주는 서비스입니다. 페이지마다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해당 페이지의 내용을 잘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저작권 걱정 없는 무료 이미지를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소개할 사이트는 픽사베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픽사베이를 입력하고 픽사베이 사이트로 들어가겠습니다. 상단에 검색창에 원하는 이미지 이름을 한글로 입력하면 이미지가 검색됩니다. 저는 학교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학교에 관련된 수많은 이미지가 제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 무료 이미지이지만 스폰서 이미지라고 해서 유료 콘텐츠도 있으니 확인하고 다운받아 주시기 바랍니다. 상단에 보면 카테고리별로 이미지를 분류할 수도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사진 이미지가 많은데요. 이미지 버튼을 누르고 사진, 벡터 그래픽, 일러스트로 선택을 하면 용도에 맞게 삽화 그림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벡터 그래픽에서 책 위에 앉아있는 소녀 이미지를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우측에 라이선스 부분을 확인하신 다음 상단에 무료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원하는 이미지 크기를 선택하고 다운로드 버튼을 누릅니다. 로봇이 아닙니다를 체크하고 다운로드 버튼을 누릅니다. 하단에 다운로드 된 이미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자료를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픽사베이를 활용한다면 다양한 이미지를 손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교실의 환경 구성이나 각종 보고서, PPT 등의 깔끔한 이미지를 넣고 싶을 때는 플랫아이콘이라는 사이트를 추천드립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플랫아이콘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사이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콘이나 스티커 같이 단순하면서 깔끔한 이미지를 제공하기 때문에 인포그래픽이나 각종 보고서, 슬라이드 자료에 활용하기 좋은 이미지가 많습니다. 가운데 검색창에 학교라고 검색해 보겠습니다. 수많은 결과 중에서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선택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이미지를 선택하면 하단에 선을 없애거나 또는 흑백으로만 표시된 다양한 이미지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옵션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에 원하는 이미지 크기를 확인하고 PNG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면 됩니다. 이때 Flaticon 같은 경우 대부분 무료로 받을 수 있지만 저작자 표시를 해주어야 합니다. 하단에 느낌표를 눌러 저작자 표시하는 문구나 방법을 읽어보시고 해당 저작자 표시를 준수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하단에 무료 다운로드를 누르면 이미지 다운로드가 완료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깔끔하고 정선된 이미지 아이콘을 사용하고 싶다면 Flaticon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영상을 제작하거나 슬라이드 자료에 넣을 배경음악 또는 효과음을 무료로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안내해드릴 사이트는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입니다. 이 방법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구글 계정이 있어야 되는데요. 인터넷 검색창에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를 검색해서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의 방법은 유튜브에 로그인된 상태에서 접속하는 방법입니다. 우측 상단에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갑니다. 좌측 하단에 오디오 보관함으로 이동합니다. 이곳에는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수많은 음악과 음향 효과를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 필터 버튼을 클릭하여 원하는 음악을 필터링해 보겠습니다. 필터 버튼을 누르고 장르를 선택한 다음 어린이를 클릭하고 적용 버튼을 누르면 어린이가 듣기 편한 음악들이 나오게 됩니다. 저는 여기 있는 것 중에서 하단에 레인보우 포레스트라는 음악을 좌측에 있는 미리 듣기 버튼을 이용해서 들어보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음악을 발견하면 우측의 날짜 부분에 이동하면 다운로드 버튼이 활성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간단하게 음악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상단에 음향 효과 탭으로 이동하면 배경음악이 아닌 각종 효과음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동일합니다.